이제 인기 있는 웹툰이 드라마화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벌써 방영을 하고 있는 드라마들도 있고 방영 예정인 드라마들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대되는 웹툰 원작 드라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웹툰 피라미드 게임입니다. 전학을 자주 다니는 성수지는 어느 고등학교 이 학년 오 반으로 전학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반은 한 달에 한 번 비밀 투표로 왕따를 뽑는 피라미드 게임이란 것을 하는데, 주인공 성수지가 피라미드 게임의 타깃으로 정해져 심한 따돌림을 당하고 왕따에서 벗어나려 노력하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성수지 역은 배우 김지연님, 백하린 역은 아이브 장원영 언니로 알려진 배우 장다아님, 명자은 역은 배우 류다인님, 임혜린 역은 배우 강나은님, 서도아 역은 배우 신슬기님이 맡았습니다. 다음 달 이월 이십구일 티빙 독점으로 드라마 피라미드 게임의 첫 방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웹툰 정년입니다. 네이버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작품이죠. 주체적인 삶을 사는 여성들이 소리로 경쟁하며 서로 간의 성장과 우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주인공 윤정년 역은 배우 김태리님, 라이벌 허영서 역은 배우 신예은님, 강소봉 역은 배우 라미란님, 서용래 역은 배우 문소리님이 맡았습니다. 현재 촬영을 시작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티비엔에서 방송 예정입니다. 탄탄한 배우 라인업만큼 개인적으로 빨리 보고 싶은 작품입니다. 웹툰 조명가게입니다. 조명을 파는 가게를 통해 이승과 저승이 연결되어 산자와 망자의 이야기가 교차하는 공포 미스터리 내용입니다. 웹툰 작가 강풀님의 새 드라마 작품이죠. 조명가게 주인 역으로는 배우 주지훈님이 맡으셨고 그 외에 배우 박보영님, 배성우님, 엄태구님, 김설현님, 이정은님, 박혁권님, 김대명님 등 정말 다양한 배우님들이 합류하셨습니다. 각본은 강풀님이 직접 쓰셨다는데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디즈니 플러스에서 독점 공개한다고 합니다. 웹툰 머니게임과 파이게임입니다. 드라마 더 에이트쇼는 여덟 명의 인물이 팔 층으로 나뉜 비밀스러운 공간에 갇혀 시간이 쌓이면 돈을 버는 달콤하면서도 위험한 쇼에 참가해 벌어지는 일을 그린 스릴러 작품이라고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격돌하는 인물들의 욕망을 그린 웹툰 머니게임과 파이게임, 이 두 가지를 합쳐 각색한 작품입니다. 참고로 머니게임은 이천이십일 년 예능으로 제작되며 많은 이슈를 끌기도 했습니다. 캐스팅 라인이 어마어마한데 배우 류준열님, 천우희님, 박정민님, 박해준님 등 다양한 연기파 배우님들이 출연할 예정입니다. 웹툰 웨딩 임파서블입니다. 인생의 첫 주인공이 되기 위해 재벌 남사친과 위장결혼을 결심한 무명배우 아정과 이 결혼을 결사 반대하는 형밖에 모르는 예비시동생 지한, 두 사람의 티격태격한 로맨틱 코미디의 이야기입니다. 여주인공 나아정 역은 배우 전종서님이, 남주인공 이지한 역은 문상민님이, 지한의 형인 이도한 역은 배우 김도환님이 맡았습니다. 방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티비엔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웹툰 스터디그룹입니다. 공부를 잘하고 싶지만 싸움에만 재능이 있는 주인공 윤가민이 지상 최악의 꼴통학교에서 대학을 가기 위한 스터디그룹을 결성, 주인공의 피 튀기는 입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윤가민 역은 배우 황민현님, 선생님 이학년 역은 배우 한지은님, 서열 일 위 피하늘 역은 배우 차우민님, 이지우 역은 배우 심수연님, 김세연 역은 배우 이종현님이 맡았습니다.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로 방영 일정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외에 웹툰 아홉수 우리들, 스위트홈 시즌삼, 지금 우리 학교는 시즌투, 약한 영웅 시즌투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더욱 볼거리가 가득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드라마가 기대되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